아, 귀여워. 에, 에. 너무 귀여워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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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어떻게 다시 돌아가지? <laughs> 아, 어떻게 다시 돌아가야 되나? 어, 다리를 펴야 되는데. <laughs> 에. 계속 앉아있어? <laughs> 어? 아이, 이쁜 공주. 응, 노을이 너무 뭐하고 노나 궁금한데, 그치? 노을이랑 같이 놀러 가고 싶은데. 어? 똥 싸? <laughs> 어? 어? 똥 싸? 어, 똥 싸.
아이고, 아이고, 왜?
똥 싸는 것 같은데, 가을이?
우리?
가을이 <laughs> 앉아서 똥 싸는 것 같은데. 에? 어? 에? 아까부터 계속 앉아있어. 어떻게 돌아가나 보고 싶은데 돌아갈 생각을 안 하네.
야, 밖에 페이지인가?
잉. 옳지! 아이고, 잘했어요.